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제가 웬만하면 이 시간대에는 영상을 안 올리는데 어, 지금 엔비디아가 십삼 퍼센트 급등하고 있어서 그냥 기분 좋아서 영상을 올립니다. 왠지 설레발 치고 싶어서요. 너무 기분 좋고 재밌잖아요. 다른 종목들도 지금 대체적으로 많이 오르고 있는데요. 테슬라는 일 점 삼 퍼센트, SOXL 십이 퍼센트, 티큐 육 퍼센트, 애플 마소, 구글, 아마존, 메타, TSMC, 에이에스엠엘, 세계에서 다 난다긴다는 기업들이죠. 오늘은 엔비디아 영향인지 빅테크보다는 반도체 기업들이 대체적으로, 어, 큰 폭으로 오르고 있는데요. 우리는 반도체와 빅테크에 골고루 투자하고 있으니까 오늘 같은 날은 반도체 덕분에 돈 벌어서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당연히 크게 조정을 받을 텐데, 그럼 한동안 주춤했던 테슬라가 또 급등할 날이 있겠죠. 그럼 테슬라 때문에 기분 좋다, 테슬라 덕분에 돈 벌었다 라고 위안을 삼으면 되고, 언젠간 테슬라도 크게 조정이 또 오겠죠. 그럼 애플이 됐든 뭐 구글이 됐든 아마존이 됐든 메타가 됐든 또 다른 종목이 랠리를 펼칠 날이 올 겁니다. 이미 우리는 지구 끝판왕 기업들의 골고루를 투자해 놨기 때문에 사실 그냥 팝콘이나 먹으면서 즐기면 되는 거거든요. 안 오를 수가 없는 종목들입니다. 자, 그런데 엔비디아가 아무리 잘 나가도, 어, 사실 뭐 영원한 일 등은 없는 법이잖아요. 지금 엔비디아도 어떻게 보면 위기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샘 올트먼, 챗지피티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인물이죠. 사실상 가장 요즘에 핫한 인물인데, 물론 지금은 엔비디아 칩을 다 받아다 쓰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언제까지 엔비디아한테 의존할 수만은 없거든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에이아이 칩을 개발하겠다면서 지금 뭐 일경 정도를 뭐 투자하겠다. 연합부대를 만들어서 일경을 투자해서 엔비디아의 콧대를 납작하게 만들어주겠다. 엔비디아 의존도를 낮추겠다. 이렇게 지금 연합부대가 형성이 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주로 빅테크 기업들과 연합을 하는 거죠. 물론 그래도 엔비디아를 이기기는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 수십 년 동안 쌓아온, 어, 기술력과 노하우, 인프라가 정말 어마어마하기 때문이죠. 이건 상상 이상입니다. 사실상 거의 모든 소프트웨어가 엔비디아 쿠다 프로세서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쉬운 예를 들어볼까요? 옛날에 삼성전자에서 알파칩이라는 씨피유를 만든 적이 있었는데 이게 인텔 씨피유보다 성능이 더 좋았거든요. 근데 망했습니다. 왜냐하면 윈도우에서 안 돌아가거든요. 윈도우에서 호환이 안 되니까 써먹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하물며 하드웨어도 엔비디아 지피유보다 좋게 만들기가 힘든데, 만약에 좋게 만든다고 해도 소프트웨어가 취약하기 때문에 엔비디아 지피유를 이기기가 사실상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경을 모아서 엔비디아와 맞짱을 뜨겠다. 글쎄요, 쉽진 않겠지만 뭐 성공할 수도 있겠죠. 성공하든 실패하든 사실 우리에게는 큰 고민거리가 아닌 게, 우리는 엔비디아에도 투자하고 있죠. 나스닥 백에도 투자하고 있죠. 필라델피아 반도체에도 투자하고 있죠. 어차피 누가 이기든 에이아이 시장은 무조건 커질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돈을 법니다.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TQQQ, 서학개미들에게 인기가 굉장히 많은, 어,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인데 이거 나스닥 백을 기반으로 하는 거잖아요. 심지어 이 나스닥 백 안에 엔비디아도 들어가 있고요. 애플, 마소, 구글, 아마존, 테슬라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SOXL, 여기에 엔비디아 있죠, TSMC 있죠, 에이에스엠엘 있죠, 램 리서치 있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있죠, 퀄컴, 인텔, 에이엠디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업들만 모아놨으니 이게 안 오르고 백이겠습니까? 당연히 오르죠. 무조건 우상향입니다. 엔비디아도 당연히 수십 년 동안 우상향 해왔고요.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거냐? 아니, 뻔한 거 아닌가요? 당연히 앞으로도 우상향하죠. 그러니까 장기 투자하자는 겁니다. 앞으로 오를 게 뻔하니까. 앞으로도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분명히 세상을 바꿔 나갈 겁니다. 엄청 떼돈을 벌겠죠. 그럼 지금까지 우상향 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우상향 할 것이고요. 반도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반도체 기업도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SOXL, 지금까지 우상향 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당연히 우상향 하겠죠. 이건 당연한 겁니다. 엔비디아 당연히 앞으로도 잘 나가겠죠. 엔비디아의 경쟁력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막강합니다. 그래서 오늘 엔비디아, 나스닥 백, 필라델피아 반도체 할 거 없이 지금 급등하고 있는 거, 어, 뭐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고요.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팩트는 뭐냐면요. 어, 수많은 비관론에도 불구하고 주식은 결국 많이 올랐고요. 우상향해 왔고요. 존버한 사람들이 돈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똑같은 방식으로 긍정론자들은 돈을 벌 것이고 비관론자들은 돈을 못 벌 겁니다. 기술은 점점 발전할 것이고요. 기업들은 돈을 더 많이 벌 것이고요. 주식도 오를 겁니다. 짜장면 가격 계속 오를 거고요. 집값, 뭐 자동차값, 기름값 계속 오를 겁니다. 물가 계속 오를 겁니다. 화폐 가치 계속 떨어질 겁니다. 주식 계속 오를 겁니다. 이건 이상한 일이 아니라 그냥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걸 당연하게 생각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